물의 도시로 유명한 부산은 바다와 강을 동시에 품고 있는 만큼 지역 여건을 활용해 다양한 관광지와 교통 인프라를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해안과 내륙 사이 교량을 설치해 항로 및 산업 물동량의 원활한 수송을 추진함과 동시에 뛰어난 심미성을 지닌 경관 조성으로 부산은 다양한 관광 콘텐츠를 개발하기에 이르렀고 현재 손꼽히는 국제 관광도시로 발돋움했습니다. 특히 해수욕장과 수산시장을 비롯해 광안대교 등 여러 대교에 설치된 경관 조명까지 야간 관광지로서 관광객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부산의 주요 관광 프로그램인 부산 시티투어 버스는 지역 명소들을 편리하게 연결해주는 관광 대중교통으로 티켓 하나만 발권하면 전 노선을 자유롭게 타고 다닐 수 있어 관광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부산관광공사가 운영하는 투어버스는 2006년에 첫 운행을 시작한 이래 2011년에 15만 명의 관광객을 확보하면서 명실상부한 부산 관광의 랜드마크로 떠올랐습니다. 이 중 야간에 LED 조명이 조성된 각 대교를 투어하면서 부산행 야경대전, 부산 지화자 좋다, 댕댕아 우리 야경 투어 갈까 등 전 연령층을 고려해 만든 다양한 관광 콘텐츠와의 결합이 폭발적인 수요를 견인한 가장 큰 요인으로 꼽히는 등 현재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부산은 자연과 역사, 문화자원 중심의 경관 요소를 보존, 활용하는 방식으로 지역 고유성을 지키면서도 동시에 세계 각국에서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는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2020년 정부로부터 대한민국 제1호 국제관광도시로 선정된 부산은 5년간 500억 원을 지원받으면서 현재 부산 해안 7곳의 다리와 7개의 해수욕장을 연결해 브랜드화하는 세븐브릿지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광안대교, 부산항대교, 남항대교, 영도대교, 을숙도대교, 신호대교, 가덕대교가 포함된 가운데 행운은 사람마다 다르며 개인의 행운을 발견하고 행운을 공유한다라는 스토리텔링으로 교량별 특징을 나타내는 BI도 만들었습니다. 이중 광안대교는 세븐브릿지 프로젝트와 국제관광도시 육성 사업의 일환으로 올해 초 약 10년 만에 새로운 조명과 콘텐츠들을 선보였으며 향후 부산은 교량이 가지는 연결이라는 컨셉에 맞게 부산형 하이엔드 프로그램과 인프라 확충에 총력을 기울일 예정입니다.